유리문 보안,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스마트 IoT 도어락 하나면 완벽하게 지킬 수 있거든요. 스마트공간 IoT 유리문 도어락은 지문, 카드키는 물론 원격 제어까지 되는 최첨단 제품이에요. 사무실이나 상가, 특히 강화유리문에 딱 맞고 잇소키 앱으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실시간 알림, 출입 이력 확인, 사용자 권한 공유 같은 스마트 기능도 놓치지 마세요. 강화유리문과 완벽 호환되고 튼튼한 보안은 기본, 지문, 카드키, 앱으로 얼마나 편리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지 경험해보세요. 원격 제어와 실시간 알림 기능 덕분에 늘 안심할 수 있을 거예요. 사무실, 상가, 공유 공간 어디든 잘 어울린답니다. 지문으로 초고속 출입이 가능하고 앱으로 원격 제어까지 되니 정말 스마트하죠? 출입 기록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보면 강화유리문에 딱 맞는 도어락 찾기 힘들었는데 이 제품 덕분에 고민 해결했다는 분들이 많아요. 설치도 튼튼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집 분위기가 확 살아난대요. 지문 인식도 빠르고 카드키도 편리해서 온 가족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비밀번호 잊어버리는 아이들도 카드키로 쉽게 문을 열 수 있어서 좋다는 후기도 있네요. 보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니 정말 다행이에요. 기존 도어락이 불안해서 바꾸신 분들도 정말 만족하시더라고요. 앱으로 원격에서 문을 열어줄 수 있어서 택배기사님이나 방문객 맞이할 때 특히 유용하다는 후기도 많고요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사무실 분위기가 업그레이드 됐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주변에 적극 추천하고 있다는 분들도 많으니 믿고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보안 걱정은 훌훌 털어버리고 편안하게 생활하세요.